안 나요? 내가 치킨집 갔었는데 거기서 나 보고도 모른 척 했잖아요.
네? 어, 내가 언제?
어머, 기억상실증이세요?
제 기억엔 전혀 없지만 그게 사실이면 죄송해요. 제가 그동안 힘든 일이 좀 있어서.
앉으세요. 무슨 일이에요? 무슨 일이길래 사람을 보고도 못 알아볼 정도로 힘들었어요.
죄송합니다. 심적으로 많이 힘드네요. 누군가의 위로가 꼭 필요한데 생각나는 사람은 오로지 수연 씨뿐이더군요. 왜 난 이거밖에 안 되는 인간인지. 내가 인생을 너무 함부로 살았구나.
태기 씨.
내가 모자란 놈입니다. 네, 내가 이런 내가 싫어요. 진짜 진실로 싫습니다.
태기 씨.
수연 씨.